이재익의 시 소수서원 당간지주의 배경과 내용은 이러합니다. 천오백, 천사백오십삼 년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 수양대군이 김종서 황보인을 죽이고 영의정에 오릅니다. 바로 아래 동생인 세종의 셋째 아들 안평대군 부자를 강화도에 유배시킨 후에 안평대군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천사백오십오 년에 단종이 양위를 했다지만은 사실은 빼앗은 것이죠. 음, 그 이듬해 천사백오십육 년에 사육신과 김문기 등이 음, 단종 복위운동을 꾀하다가 모두 처형됐습니다. 그 이듬해 에, 단종은 노상군으로 강등되고 영월에 유배된 것이 천사백오십칠 년 유월인데 에, 서너 달 후에 시월 달에 결국 어, 죽입니다. 에, 이때 음, 세종의 여섯 번째 아들 금성대군도 단종 복위운동을 꾀하다가 영풍부사와 함께 죽음을 당합니다. 이것이 정축지변인데, 이 시 내용은 이 정축지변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마른하늘에 천둥이 울려 채운이 황망히 흩어지고 꽃잎 떨어져 붉게 덮이고 천지사방 활활 탄다.
금성대군 그 의연한 충절, 배신 아첨은 그림자조차 없다. 충절 정의는 쓰러지고 불의 음모는 힘이 세다. 황량한 백년 광음을 지나 당간지주와 소수서원이 엄숙히 공존한다. 몰래 금성단 지켜온 의인의 용기여. 명예는 삼백 년 지나 회복되고 역사는 개인의 운명을 넘어 역사에 성실한 자 편이라지만 체온이 흩어진 시류의 혼돈이여. 무상도 멋 시인의 말뿐인가. 천지사방이 활활 탄다는 것은 천사백오십칠 년 정축지변을 당하여 숙수사 절이 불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종대왕의 여섯째 아들 금성대군의 충절, 형님인 수양대군이 왕위를 찬탈하려는 데 대한 저항으로 어, 숙수사를 중심으로 영풍부사 이보흠과 숙수사 주지 등과 함께 단종복위운동을 꾀하다 목숨을 잃은 사건이 천사백오십칠 년의 정축지변입니다. 아, 폐허가 된 숙수사 터에 백 년이 지난 천오백사십삼 년에 그 자리에 소수서원이 건립됐습니다. 소수서원에 절의 당간지주가 있는 것은 숙수사 폐사지라는 유일한 흔적입니다. 금성대군을 모시는 신단, 신단은 소수서원 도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천칠백십일 년에 명예가, 명예가 회복되어 설치됐습니다.
에, 이 정축지변으로부터 약 삼백 년이 지난 후에 종실의 여섯 분이 목숨을 잃은 것이 명예가 회복될 때 금성대군도 명예가 회복되었습니다. 역사는 개인의 운명을 넘어 프랑스 역사학자 마르크 블로크가 나치에 저항하면서 중얼거렸던 말입니다. 결국 전사했습니다. 조지훈 시인은 무상도 멋이라고 읊었습니다. 무상이란 변화를 말하는 것이죠. 역사의 정의가 아닌 변화는 멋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김종서는 단종 때 좌의정이지만은 사실상 가장 우뚝한 에, 지탱하는 신하였습니다. 그 세종 때 두만강 육진을 개척할 때 그 우국충녕에 깃든 호방한 시조가 있습니다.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대 만리변성에 일장금 짓고 서서 긴 파람 큰 한소리에 그칠 것이 없으라. 장백산에 길을 꽂고 두만강에 말을 씻겨 썩은 저 선비야 우리 아니 사나이냐. 어떻다 인각화상을 누가 먼저 하리라. 여기서 인각화상이란 그 중국에서 공신들의 이 초상화를 그려갖고 보존하는 공신들에 대한 대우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먼저 나라의 충신이 돼서 인간화상에 올라가겠느냐, 이런 자기의 호탕한 포부를 읊었습니다. 단종의 즉위, 단종시대. 천사백오십이 년 문종이 재위 이 년 만에 성하하자 단종이 십삼 세의 어린 나이로 즉위하였습니다. 단종 어머니 모후는 권씨는 남편인 문종이 즉위하기 전에 세자빈으로 있다가 단종을 낳으면서 산후 부작용으로 죽었습니다.
문종은 부인을 현덕왕후로 추증하고 후궁만 거느렸습니다. 당시 궁중의 제일 어른은 세종후궁 혜빈 양씨였으나 후궁 출신이라 수렴청정을 할 수 없는 위치였습니다. 실권은 문종의 유명을 받은 고명 대신 황보인 김종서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위협을 느낀 수양대군, 세종의 둘째 아들이고 문종의 아우 수양대군이 선제 공격으로 김종서 황보인을 제거하고 실권을 잡은 사건이 계유정난입니다. 계유정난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때는 천사백오십삼 년 단종 일 년 때 수양대군이 원로 대신들을 없애고 스스로 정권을 잡은 사건, 표면적 이유는 안평대군을 중심으로 좌의정인 김종서와 영의정인 황보인이 등이 역모한다는 것이었지만 사실상 수양대군이 왕이 되려고 일으킨 정변이었습니다. 김종서, 황보인은 피살당하고 안평대군은 강화도에 귀양 갔다가 역시 사사당하였습니다. 김종서는 자기 집에서 수양대군의 기습 공격으로 아들 성규, 성미와 함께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산소는 공주 국사봉에 있습니다. 계유정난의 거사는 모사 한명회가 수양대군의 결단을 부추긴 결과입니다. 길가에 집을 지으면 말썽이 많아 삼 년이 지나도 집이 안 됩니다. 작사도 방 삼 년 불성. 대군께서는 스스로 결단을 내리십시오. 수양대군은 겉옷 속에 갑옷을 입고 무사 세 사람을 데리고 서대문 김종서의 집으로 갔습니다. 눈치가 이상했던 김종서는 인사를 하면서도 거리를 두고 가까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수양은 말에 탄 채 종시부에서 영흥 부인의 일을 탄핵하였으니 정승은 이 일을 잘 처리해 주십시오 하고 일부러 어, 수양대군 자기 사모를, 사모의 뿔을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김종서가 자기가 쓰고 있던 사모의 뿔을 뽑아 먼 발치로 건네 주었습니다. 김종서의 이 재치로 수양의 첫 번째 타이밍은 에, 실패한 것으로 봐야겠습니다. 그런 다음 수양대군은 김종서의 아들 성규에게 비밀리에 이야기할 것이 있으니 너희들은 물러가라 하였고, 눈치가 수상한 낌새를 알아차린 성규는 몇 걸음 후퇴하였을 뿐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타이밍을 위해 수양은 청탁할 편지가 있다며 내밀었고, 김종서는 달빛에 비춰 읽으려고 하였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종이 쇠망치로 김종서의 머리를 쳐서 쓰러뜨렸습니다. 성규가 아버지 위에 엎드려 감싸자 무사들이 칼로 내리쳤습니다. 이날 밤 단종은 지금의 종로구 교동에 있던 단종의 매부 정종의 집에 와 있었습니다. 수양은 김종서가 반역을 꾀했다고 아뢰고 엄명으로 대신을 부르게 했습니다. 군사들을 세 견문에 배치하여 두고 한 명의 살생부에 따라 입부라는 중신들 영의정 황보인 등을 죽였습니다. 김종서는 즉, 즉시 죽지 않았고 중상을 입은 몸으로 부인의 가마를 타고 성내로 들어와 사태를 수습하려고 하였으나 이미 성문은 수양대군의 신복들이 장악하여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수양대군이 보낸 사람의 칼에 맞아 김종서는 드디어 숨을 거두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영의정 이조 판서, 병조 판서, 내외 병마도통사까지 모두 겸하여 궁국의 대권을 장악하였습니다. 수양대군 측은 과감하게 비열한 수법으로 정적을 제거하였습니다. 사육신 단종복위운동과 사육신 묘에 대하여 명사신 초청 창덕궁 연회시에 별운검으로 성성, 성삼, 어, 성삼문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유응부를 임명 계기로 거사 기회를 이용하여 세조를 제거하려고 모의하였습니다. 그런데 눈치를 차린 한명회가 건의하여 별운검을 폐지해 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위기를 느낀 예, 김질이 배신을 해서 정창손에게 밀고 하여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에, 백여 명이 이때 희생됐는데 가족들하고 합쳐서 에, 특히 사육신이라고 하는 평가는 남효온의 추광집 육신전에서 어, 엄밀히 평가하여 어, 사육신이라는 에, 명칭이 나왔습니다. 당시 주모자급은 사육신 외에도 박중림, 박정, 권자신, 김문기, 성성 등 십칠 명 정도였고 희생자는 백여 명이었습니다. 어, 이들은 뒤에 숙종 때 재평가되었습니다. 사육신묘는 서울 동작구 노량진동에 있습니다. 숙종 칠 년 천육백팔십일 년에 민절서원을 세우면서 어느 정도 명예가 회복됐습니다. 본래 박팽년, 성삼문, 유응부 이개의 묘만 있었는데 하위지, 유성원, 김문기 등은 가묘 또는 허묘로 추봉이 되고 있습니다. 금성대군 단소 마련 경위. 천사백오십칠 년 세조 이 년에 금성대군이 사육신 사건에 연루되어 순흥부, 지금의 그 영주입니다. 영주에 귀양을 갔습니다. 거기서도 단종복위 운동을 도모하다가 실패하여 결국 순절하였습니다. 음, 그 후에 그 지역의 행정구역인 순흥부가 폐지가 되고 숙종 때 가서 다시 순흥부가 복원되었습니다. 숙종 때 부사 정중창이 단소를 마련하였다고는 하지만은 그 전에 지역 주민들이 몰래 그 지역에 단소 비슷한 것으로 추모를 해 왔었습니다.
영주 숙수사지 당간지주. 숙수사는 통일신라 때 절이고 소수서원 경내 솔밭에 당간지주만 남아 있습니다. 숙수사 폐사지에 훗날 약 백 년 후에 소수서원이 성립되었습니다. 당간지주는 절의 위치를 알리는 상징적 조형물이고 불교 의식 시에 당이라고 하는 깃발을 높이 다는데 그 깃대를 고정시키는 두 개의 돌기둥입니다. 본 자료의 이 마무리를 하는 과정에서 소수서원 당간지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른하늘에 천둥이 울려 채운이 황망히 흩어지고 꽃잎 떨어져 붉게 덮이고 천지사방 활활 탄다. 금성대군 그 의연한 충절, 배신 아첨은 그림자조차 없다. 충절 정의는 쓰러지고 불의 음모는 힘이 세다. 황량한 백년 광음을 지나 당간지주와 소수서원이 엄숙히 공존한다. 몰래 금성단 지켜온 의인의 용기여, 명예는 삼백 년 지나 회복되고 역사는 개인의 운명을 넘어 역사에 성실한 자 편이라지만 채운이 흩어진 시류의 혼돈이여, 무상도 멋 시인의 말뿐인가.
정리. 일. 계유정난은 수양대군이 김종서, 황보인 등 대신들을 제거하고 권력을 잡아 결국 왕위를 찬탈할 수 있게 된 사건입니다. 이. 사육신의 정의는 남효온의 추왕지부 전의평가에서 나왔습니다. 삼. 세종대왕의 아들 중 형인 수양대군에 맞서서 조카인 단종을 지키려다가 목숨을 잃은 분은 안평대군과 금성대군이 있습니다. 사. 금성대군의 신단은 영주 소수서원 부근에 있으며 그 근거지로 삼았던 숙수사는 불타고 폐사지가 되었으며 당간지주만 남아있고 훗날 약 백 년 후에 그 자리에 소수서원이 지어졌습니다.